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예, 날이 어둑어둑해져서 예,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어떤 또 소식이 있습니까요?
<laughs> 아, 이거 이제 뭐 스타리아. 어, 이렇게 이제 오랜만에, 예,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
음, 스타리아. 어, 오밴 차량이죠?
예, 스타리아 오백.
어, 어, 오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 사이즈입니다.
예. <laughs> 이제 오백 이제 화물차인데, 어, 이렇게 이제 멀티시트하고, 예, 이렇게 이제 격벽도 이렇게 없어, 어, 없애버리고, 이제 이거는 뭐 이제 과하게 꾸민 게 아니라, 이제 멀티시트, 이제 뭐 배터리함, 네, 예, 요트 바닥, 예, 이렇게 이제 전기.
음, 어, 다 없어졌고, 어, 어, 배터리랑 요트 바닥 하셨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음.
음,
일단 이쪽 그 타이어 발통 쪽만 저희가 마무리를 하고, 아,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예, 이렇게 뭐, 음, 음, 음.
음, 음, 개인적으로 원래 순정 그대로 뭐 이렇게 변형은 없네. 이렇게 격벽을 떼어내고,
네, 격벽 띄면은 이제 여기 부분이 마감이 안 되거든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테두리 빈 부분을 이렇게 따서, 어, 예.
예, 예, 그걸 이제 이렇게 모양 따라서, 예, 예, 마감 처리도 해드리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음, 이것도 이제 이 인용 멀티, 멀티, 삼 인용 멀티시트예요.
아, 아,
그러면은 오밴이니까 이제 멀티시트를 놨으니까 이제 오 인승이 되는 거죠. 예, 오 인승, 여기 이제 배터리 함 넣고, 음, 그렇죠?
어, <laughs> 배터리야.
여기 이제 뭐 하얀 거는 원래 이렇게 차가 그냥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들어온 거라서 이렇게 좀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여요.
아, 이거는,
예, 네, 배터리 함 넣고, 어, 여기는 이제 좀 마감 쳤으니까 이렇게 이제 수납.
음, 어, 음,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이렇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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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해갖고, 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일자로 이렇게, 음,
음, 음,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놓으면, 예, 이렇게 해갖고 오인이 타고, 네.
음, 어, 좋네요. 음. 오인이 타고 한 이 인만.
자, <laughs> 취침은 이 인만.
뭐 밑에, 밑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들어가나?
<laughs> 그래요?
예.
아, 예, 예.
어, 이게, 음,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전기 작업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독일산 무시동 히터하고 그냥 말 그대로 간단하게 했어요.
아, 어, 그러네요. 뭐 인버터 뭐 그런 거 하셨네.
예. 예, 이제 캠핑, 예, 이제 캠, 뭐 이제 일을 하, 병행을 하면서 병행하려면 이제 어차피 뭐 물건도 긴 짐도 싣고 그러려면 오밴이다 보니까 격벽이 있잖아요.
배터리 병행하면서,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뭐 이동식이라든가 뭐 지금도 되지만, 예, 그렇게 해갖고 격벽을 이렇게 합법적으로 뗄 수 있는 방법은, 예, 뭐 캠핑카라든가 이동식 업무용이라든가, 예, 허가를 해야지만 이 격벽이 탈거가 돼요.
음, 아, 예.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캠핑 쪽하고 이렇게 병행을 하시다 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세팅, 전기가 있어야 돼요.
음, 아, 음, 어, 그렇죠.
현장이다 보니까. 예, 그래갖고 이제 전기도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됐고, 예, 이렇게 간단하게, 어, 캠핑카로 허가 맡으려면은 저런 이제 두, 예, 테이블이 하나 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예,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뭐 식사 같은 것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캠핑카 구조 변경 받은 거니까 앉아서 뭐 업무, 업무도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래갖고 좀, 그쵸?
음, 음, 테이블 같은 거 있어야 되니까. 뭐 직접으로 써도 되는 거죠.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어, 그러니까. 어, 다용도네요. 어, 한, 한번 옆으로 가볼까요?
어. <laughs> 예.
예.
저번에 우리가 오밴, 스타렉스 오밴 이렇게 이런 버전으로 간단하게, 예, 이렇게 했는데, 어, 문의도 많이 이제 오셔서 이제 스타리아는 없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 스타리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음, 꼭, 예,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멀티시트, 예, 여기 보시면 요트 바닥, <laughs> 그 다음에 테이블, 그 다음에 어, 겨울이니까, 예, 무시동 히터 하나 독일 걸로 넣습니다.
맞아. 오밴 했었죠. 음. 어, 격벽 다 떼고 마감하고 만 꼭 필요한 부분만. 음. 요트 바닥 테이블 팔, 어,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 송풍 구멍, 음, 저기 있고.
이 사장님은. 예. 음.
그럼 요건 테이블은 탈부착이 되는 거죠, 사장님? 예.
예, 예, 이건 다 분리가 되는 거라서, 예, 필요하실 때 여기 앉으셔서, 예, 업무도 보고 간단한 뭐 식사도 하시고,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런 부분이 마감이 안 된 부분인데,
어, 아, 아, 음,
그리고 이제 침대 놓으면 이렇게 침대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딱 하고 했고, 예, 여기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뭐 개인적으로 원하시면 뭐 사물함을 갖다가 이렇게 넣어도 되고, 예, 가방을 이렇게 해서, 예, 수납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맞춰가지고, 음, 이거, 이거 높이를 맞추셨네. 음, 음, 개인적으로 셀프로. 음, 맞죠. 요새 많이 나오죠.
예, 그런 걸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좀, 어, 그 튜닝비, 예, 튜닝비를 좀 이렇게 아낄 수 있는, 예, 예, 그렇게 해서 꼭 받아야 될 이렇게 허가 부분만 받고, 예, 이게 만약에 하려 그러면 또 뭐 엠보싱에 뭐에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활용도, 음, 음, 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받고 많이 하시게끔.
예, 뭐 순정 사출 바꾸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바꾸는 부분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공간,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놓으니까 공간이 막 엄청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음, 막 넓네요. 옆 가로로 자도 되겠네요.
예, 예, 예. 그 정도 공간이 나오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꼭 필요한 것만 이렇게 하는, 예, 작업을 해, 해드렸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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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뭐 승용, 뭐 업무용으로도 쓰고, 뭐 짐도 싣고, 간단하게 테이블에서 업-, 뭐 이렇게 잠깐 뭐 컴퓨터라든지 뭐 조리대로도 용도로도 쓸 수 있고, 어, 세금 싸고.
음. 그죠. 네. 음, 맞습니다. 음, 세금 싸고, 그 다음에 속도 제한 없고, 예, 예.
어, 그러게요. 오밴이니까 참 그렇죠.
오밴이니까. 예, 그래서 뭐 이렇게 풀로 꾸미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예, 이렇게 또 자기가 필요한 것만, 예, 뭐 허가를 일단 받아야 되니까 불법으로 다닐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어, 음, 음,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현장도 다니시고, 어, 이렇게 이제 모텔이라는 거 여의치 않았을 때는, 어, 이쪽에서 뭐 일 박이든 이 박이든, 어, 저, 예, 취침이 되니까,
음, 어, 그러니까요. 좋네요. 여기다 주무시고 여기다 뭐, 뭐, 요새 뭐 핸드폰 노트북 좋으니까 딱 세워서, 어, 업무도 보고, 시청, 미디어 시청도 하고,
어, 업무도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여기다 이제 뭐, 예, 이제 전기를 쓸 수 있으니까, 예, 뭐 이렇게 냉장고라든가 뭐 이런 거를 비치해 놓으면은, 예, 뭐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는 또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예, 전기 같은 거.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예, 그, 좀 활용성이 상당히 많은 것 같네요. 예.
네, 예, 예. 활용성이 많습니다.
예. 시트도 뭐, 시트도 고급진 것 같, 고급지고.
<laughs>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오밴을 또 이렇게도 이제 가성비 좋게 튜닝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심플하게 다닐 수 있다라는 거를 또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스타렉스에서 이어서 이 스타리아 오밴.
음, 음, 맞습니다.
예. 자꾸 뭐가 많아지네, 사장님.
아, 그런가요?
자꾸 자꾸 많아져요.
예, 예, 뭐 이렇게 해서 뭐 꼭 이렇게 정해진 틀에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렇게 또 원하는, 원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개개인마다.
네네.
음, 그런 부분. 그래서 요즘에 또 뭐 가성비가 좋아야 되니까 뭐 큰 돈 안 들이고 이렇게 또 뽑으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들, 예, 생겨나고, 물론 또 이렇게 풀세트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여러 가지, 예, 이렇게 꾸미는 다양화를 또 줘야지 또 살아남을 수가 있고, 예, 또 이렇게 백 퍼센트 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예, 이렇게 해서 또 원하는 만큼 그렇게 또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예, 이렇게 또 전화도 많이 오고, 예.
그렇죠. 네. 네. 음, 음. 네. <laughs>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동식 업무차는 약 이게, 이게, 이게 그, 이게 멀티 시트를 사용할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요?
어, 이동식 사무실은 이게 오밴 시트 있잖아요. 이열 시트.
시트, 이열 시트.
그거를 떼면 이 순간 캠핑카가 돼요.
아, 이해를 하셔야 되겠네요.
어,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뭐 이동식 업무차 다 되는 줄 알고 다 떼고 이열 시트 떼고 이것도 무조건 이거는 이열 시트 떼면, 음,
질문 잘하셨네. 어, 이거는 안 되고요. 예, 예. 시트가 보존되어 있는 상태, 이열 시트가 보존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예, 이동식 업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동식 업무차가, 아, 이거 중요한 포인트네요.
예. 예, 이동, 그리고 이 시트를 떼어도, 예, 이렇게 이동식으로 받을 수는 있는데, 아, 시트를 뭐 눕힌다거나, 예, 아니면 다른 이런 멀티 시트가 들어간다거나 그러면 이제 바로 캠핑카에 이게, 예, 소속이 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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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범위 안에 벗어날 수가 없군요.
<laughs> 예, 예, 그런 부분, 행정적인 부분이라든가, 아, 또 궁금하셨던 부분들, 이렇게 또 오밴을 또 구입하려 그러시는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네, 이렇게 구형 스타렉스든, 음, 스타리아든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데이터라든가 이런 걸 많이 갖고 있으니까, 네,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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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우밴 스타리아 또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어, 또 이렇게 또 하고 싶은 분들 계시니까 요 영상 보시면 뭐, 어, 어느 정도는 다 해결되겠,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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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가요? <laughs> 그래요. 이렇게 보시면 요트 바닥, 뭐 바닥만 까는 게 아니라 오밴이다 보니까 이제 레일이 없잖아요.
음, 네네. 어, 그렇죠. 레일이 생긴 거네.
어, 이런 장레일을 다 깔아야 돼요. 네 개가 들어갑니다.
아, 아, 이게 기존에 못 쓰죠. 이게 앞에만 살짝 있으니까 이열.
예, 예. 스타렉스는 두 개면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네 개 보강이 된 부분이 있어서, 예, 이렇게 이제 좀, 예, 막 이렇게 틀려요.
음, 음, 아, 그래도 뭐 난이도는 없지 않아 있네요. 음.
이렇게 어떤 시트는 뭐 이 인 시트가 있고, 어떤 시트는 뭐 삼 인 시트가 있고, 어떤 거는 레일이 두 개만 들어가는 게 있고, 어떤 건 또 레일이 네 개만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이게 이제 업체들마다 이제 인증받은 그 스토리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예, 어떤 거는 또 되고 어떤 거는 안 되고, 예, <laughs> 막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음, 아, 네네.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구조가 틀리니까. 음,
좀 까다롭고요.
예.
이런 거는 이제 뭐 셀, 스타리아 레일, 이제 롱 레일을 한 거니까 이제 레일 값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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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요.
<laughs> 네, 이제 뭐, 예, 여기까지 이제 뭐 맞아요.
이게 자세한 부분은 또 전화 상담, 또 직접 방문. 음.
이제 설명드리고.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해요.
음. 그러니까 깔끔하게 여기 엠보도 돼 있네, 딱 일 년 엠보로
예. 예, 앞에는 이제 또 뭐 작업 이렇게 하는 부분 전체적으로 이제 다 뜯어내고 그다음에 방진 작업하고 작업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앞에는 또 빼놓을 수가 없, 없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엠보 장판이라든가 이런 걸로 놓고 덮개를 깔면은 깔끔하게 되는 거죠.
다, 어, 새 걸로. 음. 아. 음.
뭐 오래 써도 이 상태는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아.
예.
음, 그렇구나. 아이고, 그래. 그러면서 사장님 스타리아 오백 오늘 또 설명 잘 해주셨는데, 어, 또 다른 것도 준비하시고 하시느라 또 고생하시니까 오늘은 뭐 여기까지 좀, 어, 하려고 하는데 또 혹시 뭐 얘기할 게 있으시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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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예. 아, 그럴까요? <laughs> 아니, 아니요, 없어요. <laughs> 예, 없고, 아, 아무튼 뭐, 뭐, 소품 캠핑카, 뭐, 또 열심히 하는 모습, 아, 또 다양한 모습, 예, 또 오늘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이렇게 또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계속, 예, 또 계속 들어오니까, 예, 계속 들어오니까.
예, <laughs> 맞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예. 네, 그럼 오늘 끝내겠습니다.
이만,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